이래서 한화 야구를 못 끝낸 것 같습니다. 한화 이글스가 오늘도 극적인 끝내기 승리를 만들어냈는데요. 그 승리의 발판을 마련한 선수죠. 오늘의 불꽃 플레이어 오선진 선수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먼저 승리 정말 축하드리고요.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오늘 좀 경기를 하면서 좀 힘든 경기였는데 마지막에 그냥 좀 아쉽게 그냥 그대로 졌으면 좀 되게 선수들도 좀 힘이 빠지고 그럴 경기였는데 끝까지 선수들 열심히 해서 경기를 이겨서 또 선수들 다 기분 좋게 마무리 지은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5타수 3안타도 그렇지만요. 사실 최근 타격감이 굉장히 뜨겁습니다. 이 물오른 타격감의 비결 무엇이 있을까요?
처음에 조금 괜찮았다가 또 주춤을 많이 좀 했었는데 또 며칠 전부터 조금 그 전 느낌이 조금씩 오는 것 같아서 좋은 결과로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이 타격뿐만 아니라 수비 쪽에서도 호수비를 많이 보여주고 계신데 올 시즌 주전 유격수로 출전을 하면서 정은원 선수와 키스톤 콤비를 이루고 있습니다. 좀 정은원 선수와의 수비 호흡은 어떤 것 같나요?
서로 경기 중에 얘기를 좀 하고 있어서 제가 은원이한테 좀 많이 맞춰주려고 하고 또 얘기 많이 하고 또 은원이가 저한테 좀 말도 많이 걸고 해서 일단 그런 소통 같은 거는 괜찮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또 이렇게 후배 선수에게 도움을 많이 주고 있는 오선진 선수인데요. 사실 주전으로 시즌을 시작한 건 아니었어요. 조금은 갑작스럽게 기회가 왔고 또 그 기회를 어떻게 보면 정말 잘 살려낸 것 같은데 그런 일련의 상황들이 본인에게는 어떻게 느껴졌고 또 어떤 마음가짐으로 임했는지 궁금해요.
일단 시즌을 2군 캠프를 갔었기 때문에 좀 저한테도 좀 자극제가 됐었고 또 거기 가서 제가 고참이더라고요, 가니까. 그래서 후배 선수들이랑 얘기 많이 하면서 즐겁게 좀 편하게 하고 이번에 기회 이렇게 좀 의도치 않게 조금 되게 신기하게 기회가 어떻게 왔는데 제 입장도 조금 이 기회 놓치지 않으려고 열심히 하고 또 잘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네, 마지막으로 오늘 정말 끝까지 <laughs> 최고의 응원 보내주신 한화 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지금 선수단 조금 경기도 연패 갈 때도 있고 한 게임 이기고 좀 어렵게 경기를 하고 있지만 선수단 열심히 해서 지금 한 경기 한 경기 최선 다하고 이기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열심히 응원해 주신다면 선수단 열심히 하고 이기는 모습으로 꼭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인터뷰 감사드리고요. 내일 승리도 응원하겠습니다.
네.
네, 지금까지 오선진 선수였습니다. <laughs> 안녕.
감사합니다.
손 흔들어 주세요.